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여러분, 톡톡톡수다의 최송죽입니다.
네, 북한댁입니다.
겸손합니다.
네, 제가 또 겸손하지 않으면 언니랑 같이 막 3000% 와 나가가지고 <laughs> 아니 저희는 토크 한 번 하면은 아니지 눈치 볼 정도로 너무 길더라고요.
단속합니다. 그리고 우리들이 지금 비밀을 딱 지키고 조직의 비밀을 지키고 오늘도 시간을 맞추겠다는데 참 해봐야 되겠습니다.
단속당하고 있습니다. 네.
<laughs>
<laughs> 10분 안에로, 10분 내외로 하라고 그랬는데.
내가 정말 오늘 북한댁하고 방송을 이렇게 하려고 딱 한 제목이 있는데,
네.
나 산속에서 살았잖아. 산속에서 살고 내려와서 정말 제일 산골, 양강도 얼마나 산골이야. 거기도 완전 산골에서 살다 왔는데 그게 어느 만큼 산골인가 하면 그 산골에 있잖아.
응.
옛날 일본인들이 만들어놓은 기차랑 그대로 다녀 지금. 그 철길로.
오, 그 정도로.
그게 산골이야. 그 산골에서 살다가 이렇게 오직 본 거는 사회주의, 오직 그저 지키고 뭐 이런 것밖에 본 거 없어.
응.
근데는 한국에 와서 한국 사람들이 그 생각하는 게 한국식 표현한 시민의식이라. 아무래도 유식하다, 유식한 것 같지?
어.
시민의식이라는 이야기하니까.
그러게 언니 입에서 시민의식. <laughs> 네.
음,
아니 그러니까 언니가 그만큼 이제는 우리 사회 와가지고 보고 듣고 느끼는 게 많아지니까 사용하는 언어도 다양해지는 거죠.
음, 음. 너무 좋아. 너무. 그래서 내가 시민의식에 대한 이야기를 하는데 그것도 막 요란하고 본 것도 아니야.
소소한 거.
혹시 등산 안 해봤어?
저요?
음.
등산을, 그치, 남편이랑 조금 가봤.
그 다음엔 이 길거리랑 많이 가면서 이렇게 쓰레기랑 이렇게 줍는 사람들 본 거 있어?
응, 응, 응. 그럼요. 이게 언니가 이렇게 생각하는 건 인천이잖아요.
음, 음, 음,
근데 제가 사는 데는 시골이잖아요.
어,
시골에 가면은 이렇게 어르신들이 자원봉사 여기다 딱 이거 해가지고 그 여름이라도 날씨가 뜨거울 때는 이제 낮에는 못 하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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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니까 이제 새벽에 나와가지고 잡초를 뽑으시고 그다음에 이렇게 쓰레기를 다 집게 같은 걸 이렇게 하고 전 많이 봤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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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야, 난 그거 보고 놀랐단 말이야.
전 시골에서 그렇게 하신다는 게 더 놀라웠어요.
저 사람들 주고 돈을 주는가?
음,
자본주의니까, 아, 저 쓰레기 얼마만큼 줬으면 돈 주겠구나. 이렇게 생각했어.
음,
근데 돈 안 받고 너무 이제 다 자원봉사자라고 써서 자원봉사.
음, 음,
나이 좀 드신 분들이 다니면서 길거리에서 쓰레기 줍고 하는데 저분들이 저걸 쓰레기를 왜 줍지 했는데 우리 북한에서는 뭐 마을을 공원처럼 뭐 꾸리자 상상도 못할 일인데 한국에 오니까 내 마을, 내가 사는 주위를 깨끗하게 거두는 거 완전히 의식화됐더구나 그분들은.
음. 그 아마 언니가 그 우리나라의 그 새마을 운동이라는 거 보시면 알 거예요.
있어.
그거에 나오잖아요. 그처럼 이제 그 이후부터 우리 마을 이쁘게 가꾸기, 그다음에 우리 강산 푸르게 하기 막 이런 운동을 많이 했었더라고요.
음,
그런 것도 있지만 기본적으로 그 여기 사람들 갖고 제가 항상 그걸 보면 뭘 생각해요?
음, 음,
북한의 구호가 이런 거 있잖아요. 하나는 전체를 위하여, 전체는 하나를 위하여.
맞다.
<laughs> 그런 구호가 있는데 실제로 우리는 북한에서 살 때 그런 구호에 맞게끔 제대로 된 그런 그 시민의식을 갖고 살아본 적이 없는 거예요.
음,
무조건 다 강요에 의해서 동원이 돼가지고 하라고 해야만 하고 막 이런 게 되게 익숙해지다 보니까 뭐 청소하는 것도 아침부터 나오세요 나오세요 해서 해만 하고 실제로 우리가 다니면서 길가에 스스로 알아가지고 담배꽁초 뭐 버리지 않는다 이런 걸 해본 적이 없잖아요.
강요에 의해서. 음.
음,
그렇게 나는 그 사람들이 쓰레기를 줍고 하는 것도 야 대단하다. 역시 대단하다.
음,
그리고 또 한 가지 길거리에서 있잖아. 그 도로 바닥 아무데나 다 굴면 담배. 아 이거 담배를 깡따짐으로 난 오해를 했단 말이야.
음,
담배를 피우지 말라 뭐다 이렇게 생각하고 그랬는데 딱 지정된 장소 담배를 안 피더구나.
음.
암만 담배를 좋아하는 사람도 그 지정된 장소 외에는 담배를 안 피더구나.
그러니까 이게 그런 시민 의식도 언니 이제 그러니까 뭐라고 해야 되지?
야, 음,
자유를 누리고 그 자유를 누려본 사람들이 또 그 자유를 누리기 위해서는 어떤 책임이 필요한지 그 책임지는 거 있잖아요. 그런 거예요. 그러니까 똑같은 자유를 누려도 그냥 우리가 생각했던 건 자유면 가장 이제 북한 주민들이나 탈북민들이 많이 생각하는 게 자유하면 내 마음대로 할 수 있다.
역시, 음,
이거부터 생각하잖아요. 근데 여기 분들은 민주주의를 경험한 사람들은 그 자유에는 꼭 그거에 대한 책임이 따른다는 걸 알기 때문에 그 책임이 뭐예요?
음, 음,
남한테 자유를 누린다 해서 피해를 주면 안 되는 거예요.
그래,
내가 피운 담배꽁초가 누군가에게 피해를 준다고 하면 안 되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그렇게 생각하는 거죠, 모든 게.
야,
마음대로 해도 돼. 하지만 그거 네가 한 행동에 대한 책임은 네가 지면 되는 거야. 내가 담배 피우다가 언니 옷에 불 날렸어. 그게 탔어. 이거 배상해줘야 되는 거야. 이게 책임인 거예요. 그러니까 그러한 누군가에게 피해를 주지 않기 위해서 하는 행동이 이제 모든 게 다 그 시민의식으로 나오는 거죠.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음.
그 사람들이 우리가 말은 쉽게 시민의식, 시민의식 한다는데 그게 정말 쉽지 않은 게란 말이야.
음. 음. 그게 정말 지키기 어려운 거죠, 사실은.
정말 쉽지 않은 게. 그다음 이제 우리가 지나가면은 담배꽁초를 주워서는 나 한번 이렇게 막 길 가는데 담배꽁초 주더라. 그래, 저 담배꽁초를 왜 주지? 처음에는 이해를 못했으니까, 아, 담배가 이렇게 해서 주워서 피우느라고는가. 왜? 내가 담배꽁초를 너무 많이 주워봤으니까.
음, 음. 어.
담배꽁초를 저거 주워서 피우려고는 뭐구나.
뭔가를 하려고.
이렇게 생각했단 말이야. 그래, 그렇게 했는데 그 담배꽁초를 주워서 한참 가더니 그 쓰레기 있잖아.
음, 음.
거기다 딱 였더라. 그래서
이게 뭐지?
말 못하고 이렇게 섰다가 다시 갔어.
음.
아, 빨리 갔어. 가서 이렇게 쓱 모른 척 쑥 돌아다닙니다. 젊은 사람 있잖아. 아이 양복이랑 쭉 빼입은 사람 있잖아요. 그거 주워다가 딱 였더구나. 그래서 야, 역시, 역시, 응, 응,
그러니까 그렇게 누군가는 그렇게 아무 생각 없이 버리는 담배꽁초를 줍는 사람이 있는가 하면 또 우리 남편 같은 경우 담배를 피우잖아요.
응, 응,
피우고 나서 그거를 갖다 나 처음에 그 이해가 안 됐어요. 담배를 피우고 나서 담배 꽁초를 이렇게 해놓고 주머니에다 자꾸 넣는 거예요.
응,
아니 바닥에다 버리면 되지 그걸 왜 자꾸 넣냐 했더니 바닥에다 버리면 안 된다고. 그래서 그걸 집에 갖고 와서 버리는 거예요.
어, 야,
쓰레기통이 안 보이면은 못 버리니까. 그러니까 이제 기본적으로 피해를 주면 안 되는 것부터 시작을 하는 거예요. 누군가에게 아니면 혹은 어딘가에. 그래서 아, 시민의식이라는 게 이런 거구나.
야,
근데 우리나라도 뭐 그 초창기부터 계속 그렇게 된 게 아니라 지금도 계속해서 이렇게 변해가는 거잖아요.
음,
배려하고 그다음에 또 누군가의 피해를 주지 않기 위해서 공공의 장소에서는 질서를 지키고 막 이런 것들 있잖아요.
음.
그래서 그런 것들이 북한하고 한국하고 정말 큰 차이가 있죠.
완전 큰 차이야.
음,
그다음에는 이제 뭐 버스랑 타지 누가 시키지 않아도 사람 많으면 줄을 딱 서고 우리는 무조건 거기 막 많으면 줄반장이 자주 깨깨거리고 줄 맞추라 이러는데 그런 게 없이 의무적으로 줄을 딱 서더구나.
음, 음,
버스 내리잖아. 난 통근하니까 나 버스 지내 많이 타잖아. 줄을 딱 서고 지하철에도 줄을 다 서더라. 줄을 서서 줄이 수십 개 줄을 딱 서서는 차례별로 딱딱딱딱 들어가고 임산부 좌석 있으면 거긴 누구도 앉지도 않고 딱 내리고.
음. 음. 그 임산부 좌석은 언니 내가 있을 때는 없었어요.
야,
그때 그러니까 이게 한 10년 정도 우리나라 그 시민 의식이 점점 더 이렇게 좋아지는 게 한 10년 정도 돼가지고 그러니까 제가 왔을 때보다 지금은 더 좋아졌거든요.
어, 음, 음, 음,
어. 아니지, 요건 조금 바꿔요. 그러니까 제가 왔을 때, 그러니까 제가 2006년도에 왔잖아요.
음,
그때는 임산부 좌석이라든가 임산부 배지도 없었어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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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지하철이 없었어요. 근데 점점 점점 더 좋아지고 있는 거예요.
음,
우리나라도 시민의식이 점점 더 좋아져가지고 진짜 담배 피우는 것도 지금은 흡연실이 따로 있을 정도로 그게 더 많아졌잖아요.
잘려 있더라. 난 그게 너무 놀랐어.
더 많아졌잖아요.
어,
그것처럼 점점 더 좋아지고 있고 그리고 저는 놀랐던 게 그때 왔을 때도 놀랐던 게 뭐냐면 이렇게 지하철 탈 때 언니는 줄을 서서 탄다고 하는 게 놀랐잖아요.
음, 음,
나는 그거 더 놀란 게 뭔지 알아요? 내리는 사람들을 옆에 양옆 옆으로 이렇게 나눠가지고 기다리고 있는 거예요. 아니 지하철 문 딱 열리면 타야 되지 해가지고 몸을 딱 내밀었는데 사람들이 안 타. 문이 열렸는데 봤더니 <laughs> 내리는 사람하고 부딪히면 안 되잖아요. 그러니까 먼저 내리게 하고 그 다음에 타는 거.
어, 어, 다 내린 다음에 타.
그거 저 우리 놀랍더라고요.
야, 그게 소소한 것 같은데 우리는 그게 너무 감동이고 감명 있게 본단 말이야.
그렇지.
그러면 아무데나 담배를 피워가지고 버리고 막 가래춤 받고 춤 받고 막 탁탁거리고 길거리 어느 정도 가다가 그런 거 뭐라거니 길거리 박노라거니 막 아무데나 응, 막 그저 오줌 누고 막 이러잖아.
음, 노상방뇨. 음,
길 가다가 불숲이 조금 있으면 막 뒤도 보고 막 이러는데 여기는 정말 큰 일이 나도 그런 큰 아마 그래서 큰 일이 날 거야 아마.
음, 그렇지.
그렇게 모든 게 있잖아. 너무 사람들 있잖아. 당연한 것처럼 절제 있게 너무 생활해 주니까 자연히 나도 처음에는 모르고 막 이랬는데 우선 나도 막 따라가게 되고 아 나도 이 나라 왔으니까 이 나라 시민처럼 나도 좀 살아야 되겠다.
음,
그러니까 당연히 나도 그 사람들과 따라하고 쓰레기 있으면 누가 내 앞에 안 계도 종이서 주머니에서 종이 꺼내 집어 싸게 되더라.
음. 그러니까 저도 이렇게 그 커피를 마시면 되고 저는 이제 커피를 요즘에는 거의 그 텀블러를 갖고 다니면서 마시거든요.
내도 음, 음, 어, 음,
그 재활용을 안 하기 위해서 그렇게 버리거나 이러지 않기 위해서 하는데 누군가 혹시 이렇게 뭔가 특히 공원에 갔을 때 저는 정말 조금 답답한 게 이렇게 커피를 마시고 거기다 놓고 갈 때도 있어요. 그럼 그냥 그거 주워가지고 쓰레기통에다 버리는 거예요. 그리고 여기는 또 북한하고 좀 다른 게 쓰레기통이나 화장실이 되게 많잖아요. <laughs> 그러니까 이제 환경적인 것도 있고 그러한 환경에서 살다 보니까 지켜야 되지.
많아. 음.
또 아름다운 게 보기 좋잖아요. 근데 북한은 뭐 화장실도 개차반이고, 그리고 일단은 쓰레기를 곳곳에 이렇게 좀 버릴 수 있게끔 해줘야 되는 것도 없고.
야. 음.
음,
화장실이라는 게도 그러니까 나 그게 그만큼 지키고 시민들이 다 지키고 하니까나 그만하게 다 되잖아.
음,
화장실이라는 게 도서실이라는 게 있더구나. 휴게소를 갔다 어디 보니까 한쪽에 책을 이렇게 팔고 사람들 거기 앉아 책이랑 볼 수 있게 됐더라.
음.
화장실 옆인데 막 세상 그런 데도 다 있는가.
화장실. 아, 그럼요. 음.
화장실에서 노래 나오지. 아, 그 다음에 화장실에도 정말 너무 깔끔하게 딱 잘해놓고 하는데 우리처럼 막 화장실에다 낙서질하고 막 별의별 글을 다 쓰고 그림 그리고 막 이랬잖아. 화장실에 들어가면 난 제일 감명 있게 정말 이건 시민의식을 막 불러일으키는 글이 있어. 아름다운 사람은 머문 자리도 아름답습니다. 글이 얼마나 좋니?
그러니까 언니 북한에 보면은 내가 여기 와가지고 감동받은 게 뭐냐면 거기도 북한도 얼마나 운동이라는 게 많아요.
야,
응? 그런 운동이 많고 그런 구호가 많은데 그 구호들 봐봐 언니.
음,
구호들이 사람들이 자발적으로 뭔가를 할 수 있게끔 좋은 환경을 만들게끔 이렇게 하는 게 아니라 몽땅 다 전부 빨간색으로, 응?
음,
김일성주의화 하자, 무슨 주체사상 만세, 어?
아,
뭐 김정은 만세 막 이딴 것만 잔뜩 써놓고 여기는 아니잖아요. 구호 자체가 다르잖아요. 우리가 이제 고속도로 달리다가도 무슨 5분 쉬면 뭐 어떻게 되고 막 이렇게 좋은 글이 많고 그다음에 아까 언니가 말한 것처럼 화장실 하나에도 가가지고 아 왠지 내가 그거를 지켜야 될 것 같은 그런 구호들이 다 많은 거예요.
야, 지켜, 야, 그래, 음,
그러니까 시민 의식을 가질 수 있는 그런 환경들이 계속 조성이 되니까 아 그래 나는 이렇게 지켜야지 이건 아닌 것 같아 막 이런 거 스스로 그렇게 하려고 했다가도 근데 북한은 아니잖아요.
야,
그런 구호 자체가 없잖아요. 맨날 빨간 거로 쫙쫙 그렇게나 만들어놓고.
없어. 그 다음에 시민을 위해서 구호들이 그렇게 써붙였다는 자체가 있잖아.
음,
야, 이걸 어떻게 이렇게 했을까?
음,
지하철로 내려가다 보지? 지금 뛰어가도 기차는 떠난 뒤라고 소리. 뛰지 말라는 거 표현을 그렇게 딱 해서 딱 써본 거. 아, 이게 뭐야?
그러니까요. 음,
그 다음에 이제 이거 내려 타는 거면 에스컬레이터라고니?
에스컬레이터.
그게 좀 막 내려가는데 이제 경사 이렇게 높은 데 있어.
음,
거기를 이제 막 올라왔는데 가운데 스위치 있더라. 섰어.
음,
올라가는 간데 서서 거꾸로 내려서 봤어. 이게 뭐인가 하니까 참 위험할 때 이거 누르라고.
어,
그게 너무 막 다가오고 안겨오니까 있잖아. 야, 내가 정말 좋은 나라에 와서 사는구나. 어떤 데는 꿈 같아서 내가, 아, 진짜 내가 이거 느끼는가. 아직도 착각할 때는 너무 많단 말이야. 그러니까 그 시민의식이란 게 너무 사소한 데서부터 느껴지고, 아, 내가 모든 걸, 나도 진짜 이 좋은 나라에서 진짜 행복하게 살고 누리는 게 시민의식부터, 내 의식에서부터 이게 시작되는구나.
음.
한 개 모여서 북한처럼 하나가 전체를 위하고 전체는 하나를 위한다. 그 구호가 난 대한민국 그게 유용하다고 생각해.
그러니까.
진짜.
그리고 이제 또 선진국일수록 더더욱 그 시민의식이 높다고 하잖아요.
응. 음.
근데 이제 그런 거를 봤을 때 기본적으로 북한은 독재자 위주로 모든 게 다 되어 있기 때문에 구호도 그렇고 모든 환경이 다 독재자 위주로 되어 있는 거예요.
그렇지.
그러니까 아예 그 시민 의식이라는 것이 뭔가 고치되거나 만들어질 수 있는 환경 자체가 아닌 거예요. 걔네들 위해서 구호도 만들잖아요. 하물며.
어, 그렇지.
어?
그 다음엔 그 사람들이 명언이지.
어,
우린 대한민국에 그렇게 명언하다면 수많은 명언이 너무 많잖아.
그렇죠.
근데 북한의 명언은 이런 평상시, 그리고 북한의 명언이 아니라 딱 김부자들 명언만 명언이란 말이야.
명언인 거예요. 어,
말만 딱 명언인데 여기는 그거 아니잖아.
음,
그러니까 쓰레기도 뭐 버리면 요즘 또 발전돼가지고 또 그런 거 있잖아. 막 사람들이 많이 다니는데 쑥 지나갈 때는 자동적으로 쓰레기를 버리지 말고 막 나오더라 말이.
어.
나 그거 찍었어. 영상 만들어 찍었어. 막 세상에 이렇게도 하는 게 있는가 하고.
그러니까 이제 우리가 같이 살아가는 우리나라잖아요.
야,
그러니까 우리라는 게 말 그대로 그 우리나라 안에 모든 사람들이 같이 어우러져 사는데, 아니 그런데 다 같이 잘 배려하면서 살아야 되는 거잖아. 그리고 또 문명이라는 게 그런 것 같아요, 언니.
정말이야.
먹고 사는 게 해결되면은 더 올바르고 더 좋은 생각, 더 지혜로운 생각을 많이 하게 되는 거고, 북한은 아직 그게 잘 안 되니까.
음, 잘 안 되지.
언니가 말한 것처럼 전기 하나를 끌어쓰기 위해서라도 그거에만 매달려야 되고, 언제 뭐 쓰레기 있는 거 하나 주워보자 뭐 이런 생각할 시간도 없고.
음. 다 버리니까 길바닥에 맨 그 짐승들이랑 막 다니고 하니까 다 막 그러는데 여기서는 어지럽게 그렇게 내 자체가 있잖아.
음,
어디 가서 막 버리게 안 된다. 왜? 너무 깨끗하니까. 내가 어디 가서 버리면 아 이게 아니구나. 스스로가 지키고 스스로가 지키게 또 대먹었어.
그러니까요.
그게.
그래서 여기도 다 그런 구호가 있고 북한으로 말하는 그런 구호가 있지만 우리가 다 같이 함께 할 수 있는 그리고 또 우리를 위해서 하는 그런 구호인 거예요.
응. 진짜 더불어 산다는 게 이런 것 같아.
아, 그렇죠.
그러게 나는 그런 거 너무 한 번씩 이렇게 느낄 때마다 내가 너무 거기서 짐승처럼 막 살았대나서 그런지 모르겠는데 내가 보는 건 다 새롭고 내가 보는 건 다 이렇게 생각한다는데 아마 다른 탈북 너도 아마 그렇게 생각했을 게 아마 야 내가 정말 이런 데서 사니까 내 스스로도 나도 느끼고 하니까 나 지켜야 되겠구나 하는 거 생각하잖아.
북한은 아니잖아. 음, 음. 그러니까 저는 그래요.
음, 음,
이제 항상 뭐 북한에서 그렇게 했잖아 이런 말을 하면은 그러니까 북한에선 그렇게 했지만 여기는 북한이 아니고 한국이잖아요. 그러면 여기 왔으면 여기 사람이 사는 것처럼 저도 선진국 시민답게 의식을 갖추고 그리고 또 그런 사고 방식으로 살아야 되는 거예요.
그렇지. 음, 그래.
저는 항상 그런 말을 해주고 싶거든요. 북한에서 어떻게 살았던지 그건 어쩔 수 없는 환경이었고 그렇게 밖에 살 수밖에 없는 그런 조건이었지만 아니 여기 오면은 일단 기본적으로 의식주는 해결이 되잖아요.
음, 그렇지.
그 다음에는 나를 위한 자아실현을 하는 거예요.
걱정이 없잖아. 음,
근데 그 자아실현 중에 이제 시민의식이라든가 선진국 시민으로 살아가는 그런 다양한 문명인이 돼가는 그런 과정이라고 해야 되겠죠.
음, 음.
그런 게 좋더라고요, 저는.
그 시민의식 소리 또 나오니까 또 사람들이 정말 이것도 또 세부적이잖아.
음,
그 애견용들을 끌고 다닐 때 봐라.
음, 그거 그 영변은 그거?
애견용들은 이거 기저귀로 다 차고 그 이거 받아내더구나.
응, 응, 응,
그다음 옷도 다 입혔지. 그다음 용변 먹어 그 쓴 굴 애견용 그 용변 암데나 이렇게 하지 마라 굴소.
응,
나는 저걸 개똥인데 개똥 싸는데 왜 신경 쓰지?
응.
처음에는 대한민국 군방 왔으니까 몰랐으니까 그렇게 생각해 보니까 길거리 정말 개똥이 하나도 없더구나.
응. 그러니까 언니 개를 키우는 거는 뭐 개를 키우든 돼지를 키우든 소를 키우든 그건 본인의 자유인데 그 자유가 당신이 키운 그 누리는 그 자유가 다른 사람한테 피해를 주면 안 되는 거예요.
야, 피해를 주세요.
내가 길가에 가다가 개똥 보면 불쾌하잖아요.
야,
<laughs> 그럼 그건 피해 준 거예요. 그런 거예요. 그냥 정말 사소한 거에 다 자유가 들어가고 다 책임이 들어가는 거죠.
야,
그렇게 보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각자의 시민의식이라는 게 이제 그런 데서 나오는 거죠. 내가 그냥 입장을 바꿔놓고 생각하면 내가 피해보는 게 되게 불쾌하고 피해보는 게 싫어요.
그렇지.
그러면은 안 되는 거잖아요.
근데 우린 그런 배려를 생각할 새 없었잖아.
그러니까 거기는 환경이 예, 그렇다 보니까 그러한 환경이 또 그 나라의 관습이라든가 습성이 돼버려가지고 마치 아니 그렇게 살면 되지 이런 거는 아니라는 거죠.
환경에.
왜 여기 사람들이 그렇게 행동을 하고 왜 여기 사람은 그런 생각을 하는지를 조금만 들여다보면 아 자유라는 거는 진짜 그 사소한 것에서 시작되는 거예요. 언니.
그렇지. 그래.
내 마음대로 하는데 뭔 상관이야. 뭐 옷도 뭔 상관이야.
그거 아니야, 진짜.
막 그치 그건 자유가 맞는데 <laughs> 그 자유에는 책임이 꼭 따른다는 거.
그건 진짜 아니지. 뭐, 나도 이렇게 유튜브랑 하면서 보면 사람들 댓글 달아주시고, 그 다음에 이제, 팬분들을 혹시 만날 때 있단 말이야. 그 모임이랑 해서 초대해. 그런 데 가서 정말 큰 행사들에 가서 초대받아가지고 가서 이렇게 이야기랑 하는 거 보면 정말 대한민국 사람들이 이만한 이거 민주주의를 하느라고 정말 수많은 피, 땀 다 굴린 거 그 이야기랑 쭉 할 땐 어떤 데는 진짜 눈물 나더라. 아, 정말 이게 힘들게 일궈진 이 사회구나.
저는
이게 이 사회가.
그러면
근데 이렇게 힘들게 된 거 우리 스스로가 우리가 이거 지키지 않아가지고 이걸 훼손할 수는 없는 거야. 진짜.
저는 진짜 언니가 말하는 거에 공감되는 게 우리가 대한민국이 이런 사회가 되고 이렇게 선진국이 될 때 우리는 과연 한 게 없잖아요.
응, 응. 없지. 응,
정말로 한 게 없는데 여기에 와서 내가 최선을 할 수 있는 거는 대한민국 그 국민으로서요.
응,
어떠한 훼손을 한다거나 선진국에 살면서 민주주의 국가에 살면서 이 민주주의의 올바른 사고방식으로 그렇게 사는 게 내가 대한민국을 위해서 할 수 있는 가장 유일한 방법이구나, 유일한 행동이구나 이렇게 생각하는 거예요.
응. 그렇지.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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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뭐 이제 와서 갑자기 무슨 6.25 돌아가서 내가 전쟁터를 만들어서 뭐 할 수는 없지만 선진국 시민답게 올바른 사고방식, 올바른 선진 시민 의식을 갖고 행동하고 말 한마디도 그렇게 해야 되겠구나.
아니지. 응. 그래. 응, 응, 응. 아,
그게 가장 중요한 거라고 저는 생각하거든요.
역시. 근데 확실히 한우하고 방송하면 뭐랄까, 이게 사람이 내가 생각한 거 너무 잘 이렇게 해주니까 너무 좋아, 진짜.
저는 이제 북한 사람이든 남한 사람이든 저는 제일 싫어하는 언어가 하나 있어요. 뭐냐면 내 맘대로인데 여기 자유로운 나라인데 내 맘대로 하는데 뭔 상관이야 이런 말을 하면은 정말 그 말을 너무 듣기 싫거든요.
아니야. 절대로 있을 수 없는 일이야, 그거.
그 자유를 위해서 우리가 누리고 있는 이 자유를 위해서 얼마나 많은 시행착오와 또 그다음 얼마나 많은 고통과 희생과 헌신이 있었는데 저렇게 쉽게 말을 할까?
야,
막 이런 거 있잖아요. 과연 그 자유가 어떻게 얻어진 건지 너는 아느냐? 막 이런 말을 하고 싶을 정도로.
나는
정말 중요한 거예요, 그게.
내가 한국에 와서 그 국제 뭐랄까나 국제 시장을 보고 내가 그렇게 울고 그 영화를 계속 곱씹어 봤다 했잖아.
그러니까.
난 그 영화를 보고 있잖아. 너무 울었어. 울고 있잖아. 그 독일에 가서 나가서 그 힘들게 살고 전쟁 가서 파병돼 가서 그거 막 보고 얼마나 울었는지 막 이렇게 힘들게 꾸리고 힘들게 싸워가지고 이렇게 힘들게 정말 피와 땀으로 꾸려놓은 이 사회를 우리가 지켜서 우리가 진짜 시민의식을 그거 지켜야지.
그럼요. 그럼요.
대충 뭐 우리는 우리 마음대로인데 우리가 그렇다 탈북민들이 와서 야 자본주의 왔는데 여기는 자유인데 자유란 말이 그렇게 마구 하라는 게 자유가 아니잖아.
그렇죠.
응?
언론의 자유가 있고 발언의 자유가 있고 다 자유, 창작의 자유 다 있다고는 하지만 자유 뒤에는 무조건 책임이 따른다는 걸 명심을 하지 않으면 그냥 방종이 되는 거예요.
책임이 따르지.
그거는.
방송 좀 정확한 말이야.
<laughs> 방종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가끔 이제 북한 주민들은 아직까지는 처음에 이제 와가 정착할 때는 좀 이해가 돼요. 왜냐하면 우리는 민주주의라는 걸 단 한 번도 경험해보지 못한 사람들이기 때문에 그런 시행착오를 겪을 수는 있다고는 하지만 최소한 이제 북한에서 살던 방식 말고 왜 여기 사람들이 이렇게 사는지 그리고 왜 이런 생각을 하는지를 조금만 고민해보면 이거는 먹고 사는 문제와는 별개로 내가 생각하는 의식이잖아요. 의식. 그런 거는 이제 우리가 좀 더 깊게 생각해보면서 돌아봐야 되는 기회가 꼭 필요하다고 생각해요, 저는.
아, 좋은 말씀입니다, 진짜.
아니, 대한민국에 왔으면은 이런 선진국 시민의식을 갖고 살면 얼마나 멋있어요.
아, 내가 항상 사소한 데서부터 느끼는 게 있기 때문에 계속 이것도 똑같이 다른 사람들도 이게 똑같이 느끼는 의식이니까나 이 시민의식을 우리가 말로 해서 되는 게 아니잖아.
그리고 좋잖아요. <laughs> 그럼요. 음, 맞아요. 그러니까
항상 고맙고 이 나라에서 와서 사는 게 난 항상 고맙고 감사하고 하니까 그 감사함의 표시가 내가 시민의식을 지키는 거라고 생각해 난.
그럼요. 저는 늘 그렇게 생각해요.
음, 음,
대한민국 국민으로서의 시민의식을 갖고 우리가 어떠한 행동을 할 때나 훼손하지 않게 그 분들이 주는 자유에 정말 먹칠을 하지 않는 행동을 하는 게 저는 가장 우리가 보답하는 길이다.
음,
그리고 또 북한 주민들 언니 정말 통일되면은 이런 시민의식 차이에서 오는 이질감 때문에, 그러니까 다름 때문에 아마 많은 일들이 있겠지만 먼저 온 우리가 제대로 된 시민의식을 갖추면 그 사람들을 좀 잘 뭔가를 해줄 수 있지 않을까.
어, 음, 그렇지.
이해도 해주고 또 이끌어줄 수도 있고.
아,
그래서 저는 탈북민들이 여기 와서 정말 중요한 게 뭐냐면 대한민국 사람들하고 같이 함께 어울리면서 이 사회에 잘 정착하는 게 우리가 통일을 위해서 우리가 그냥 정착을 잘 하는 것 자체가 큰 자본인 거예요.
음, 아,
우리가 정착을 잘해야 고향 사람들한테 이런 건 이렇게 할 수 있어. 지금 제가 언니한테 말하는 것처럼 이런 말을 해줄 수 있는데 정착을 대충대충 하잖아요.
음, 음,
그러면 고향 사람들 만나도 야 요즘 그 한국 사람들 왜 이래? 이럴 때는 어떻게 해?
음, 모르지.
말 못해요. 우리는 정착을 잘하는 것 자체가 자본이라는 거.
정말 중요한 거지.
여러분, 그래서 오늘 우리 북한댁 TV하고 또 정말 제가 좋아하는 동생이지만은 너무 공감되게 잘해주시는 이 방송에 시민의식에 대한 이런 사람들 개념 또 우리 탈북민들이 조금이나마 도움이 될 수 있는 방송 또 대한민국 분들이 우리 탈북민들이 그 생각을 조금이나마 더 이해해 줄 수 있는 방송 하나동무 아 너무 고맙고 야 진짜 너무 고맙고 해가지고 내가 항상 이런 이야기를 하는데 좀
그렇죠. 잔소리도 많이 들어요. 그래서 저는 이제 그냥 그런 것만 딱 생각해요. 언니. 방송할 때 뭐 생각하냐면 내가 지금 이거 하고 있는 말, 내가 하고 있는 그러니까 발언들이라든가 말이라든가 행동이라든가 이런 거를 고향 사람이 본다라고 생각하면 응, 그러면은 모든 게 다 해결되는 거예요.
정답.
그 고향 사람들이 봤을 때 나를 어떻게 생각할까? 어떤 게 궁금할까? 그리고 어떤 말을 해주고 싶은지 뭐 이런 걸 생각하면은 주제가 되게 진솔되고 그리고 또 올바른 영상을 만들 수 있는 거잖아요. 근데 그걸 우리 언니가 해주시더라고요. <laughs> 진짜. 너무
여러분 그래 오늘 진짜 좋은 이야기를 많이 해준 우리 북한댁 TV를 많이 응원해 주시고 사랑해 주시고 여러분들도 오늘 감사한 하루가 되기를 바라면서 저희 방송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